에코탑이고 이즈 있는데. 와, 지렸다. 이게 레나타 사미라지. 어, 뭐야. 쟤네가 인베로 보네? 나이스. <laughs> 좋은 낚시였다. <laughs> 아, 뽀삐 죄송. leash는 못해주겠네. 야, 레나타가 레드 먹었는데? 와, 뽀삐 착하다. 와! 야, 이걸 지네? 까비. 조금 빠지면서 할 걸 그랬나? 와. 와, 미친. 나이스 백공. 오씨. 건방진데? 아니, 난 왜 이렇게 이즈리얼이 비전, 앞비전을 쓰면은 왜 이렇게 약간 주체를 못하지? 에코탑이고 이즈리얼인데. 와, 지렸다. 이게 레나타 사미라지. 나 좀 먼데 근데.
나이스. 아, 근데 이거 상대팀 에코가 좀 잘 큰 게 좀 마음에 걸리는데. 에코 잘 크면 살짝 다 보면 돼. 야, 두 대 때렸는데 두 대 다 치명타고? 나이스. 후! Good. 와, 미친 개같이 부활. 아, 근데 아크샨이 내 제압골드 가져간 거는 그나마 다행이긴 해. 아크샨 어차피 후반에 힘 빠지는 애라. 아, 까비. 뭔가 점멸 쓴 거 치고는 제발 다 알아. 나이스. 궁 야무졌다. 인정. 왜 또 앞비전 써보던가. <laughs> 앞비전 써보시던가. 오, 미안. 엄청 세구나. 아, 하필 근데 제압골이 저 에코한테 들어가가지고 마저템 갈만한 게 이거 가야겠다. 정령영상 가야겠다. 너. 나 없어. 나 없어 얘들아.
어, 다행이다. 와, 아깝다. Nice, nice. Nice. 어, 다행이다, 이거. 저 씨씨가 통째로 들어오니까 내가 뭐 어떻게 안 되네. 아, 이거 그냥 그거 갈까? 헤르메스 갈까? 아, 근데 되돌리기가 안 되는구나. 오, 젠장할. 잘 들어가는데? 어우, 씨, 애들 다 죽었구나. 나이스. 오! 바로 쌈, 바로 쌈, 바로 쌈, 바로 쌈, 바로 쌈. 안 되나? 안 되겠네. 자, 이제 이거 가고, 이거 가면 풀템. Nice. Nice. 아, 까비. 나이스. 끝내보자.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! 아, 이거.
나이스. 어, 야, 나 죽는다! 지지. 후. 야. 으. 이게 사미라 캐리지. 레나타야, 미안해. 나 이거 처음에 레드 뺏긴 뽀삐가 너무 불쌍해서 뽀삐한테 명해줬어. 레나타 해줘서 고마워. 진짜로. 아, 진짜 레나타 해줘서 고맙다. 야, S 플러스 딜량 미쳤다.